오늘 첫 무대라고 해놨더만 케이크 준비하고 왔어. 네가 대상, 대상 받을 줄 알았나 봐.
그럼 이거 놓고 하자, 우리 케이크 같이.
아니, 아들 센스 있지? 네. 오늘, 어, 엄마가 저 오늘 저 첫 무대다 해놨. 그러면 케이크라도 하나 준비해 드릴까요, 여러분들아?
아유.
좋지? 마누라를 잘 얻지만 센스가 늘었어.
이뻐라.
아이고,
우리하고 똑같네. 꽃이네, 전부.
꽃도 이쁜 것도 갖고
예. 여기다가 하면 되겠다, 여기. 중간에.
여기 내 새끼라고 하는 게 아니고 센스가 조금 있네요. 그런데는 마누라를 잘 만나가 센스를 발동을 시키네.
마누라 잘 만나야 돼.
그래. 아이고, 마누라 말도 얼마나 잘 듣는지.
오케이.
자, 요거, 요, 요거 이따가 좀 해주세요. 켜주시고. 자, 일단은 한번 들어주세요.
네.
자, 아, 오늘의 이 영광은 모두 여러분의 것입니다. 왜냐면은요, 예, 어, 정말 속상하게 안 될 때, 그때 얼마나 그죠? 예, 마음이 정말 상처가 되고 했을 텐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이렇게 함께 영광된 자리에 함께 해주셔갖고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요. 하니까 됩니다.
네.
맞죠?
네.
오늘 이 대상의 영예까지 안았습니다. 그죠? 이거는 그냥 뭐 작은 것 같아도 이거 굉장히 큰 거예요.
어, 네, 네.
오늘이 첫 대회 아닙니까? 첫 대회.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대회에 많이 도전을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또 많은 또 행사에 우리 또, 예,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열심히 다져놓고 노력하는 여러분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때로는 짜증내고 막 이렇게 하는데도 묵묵무답하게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 오늘의 영광은 바로 여러분의 것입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자, 제가, 제가, 제가 선창을 하면 여러분이 아, 뒤에를 하시면 돼요.
살살, 살살.
자, 들고 천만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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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어, 이거 안 켰다. 이거.
와, 꿀맛이다. 꿀맛인데.
자, 우리 다 같이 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오시고요. 네.
소원을 비세요.
우리, 예, 신비의 에스에스 아카데미 공연단 하면 최고야 가겠습니다.
네. 살살 최고야 돼.
네. 신비의 에스에스 아카데미 공연단
최고야!
둘, 셋. 박수.
죄송합니다.
왕언니.
본인의 본인. 본인의.